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예배 부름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저희들 한 주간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 지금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권능으로 다 없애주시옵시고 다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저희들의 건강도 주님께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우리 하루속히 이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찬송가 백오십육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백오십육 장입니다. 아름다운 종소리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종소리 울려 퍼지는 예배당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 모든 사람 모여와 기도하라고 우리들의 마음문 두드립니다. 우뚝 솟은 십자가 지붕에 있는 예배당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 찬송 불러 기쁜 마음 갖고 살라고 우리에게 오늘도 손짓합니다. 신영철 분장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셨고, 오늘 이렇게 또 오월 첫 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아동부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저희들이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나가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또 이 시간에 예배하는 가운데 영상으로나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버지와 참으로 이 현장 예배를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릴 수 있는 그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예배하는 시간에 참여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도 말씀을 들고 다니엘시 오신 귀한 목사님 말씀을 전가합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듣는 우리 어린이들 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그 말씀을 받고 아버지와 실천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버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루빨리 학교도 가고 또 교회에 나와서 아버지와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우리 친구들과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건물이 들어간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인사하도록 할까요? 샬롬 샬롬. 만나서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 지금 집에만 있어서 많이 깝깝하고 힘들 텐데 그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많이 읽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토요일마다 우리 선생님 찾아올 때마다 반갑게 맞이해주고 인사 꼭 많이 해주세요. 오늘 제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목 보여주세요.
성령님을 보내주셔요라는, 보내주셨어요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아멘.
네.
예수님께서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시고 난 후 그냥 돌아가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말씀을 다 전하신 후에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짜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많이 힘들고 아프고 그리고 무서워서 벌벌벌벌 떠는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다음 보여주세요. 자, 어둡고 캄캄한 골목길을 나 혼자 지나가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 박재란 친구가 한번 말해볼까요?
마음이 불안해요.
마음이 불안해요. 맞아요. 우리 신영철 친구가 한번 말해볼까요?
두려
맞아요. 두려워요. 무서워요. 맞죠? 그럴 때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실까요? 한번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는, 예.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때 몇 명이 기도를 하고 있었을까요? 박진환 친구 몇 명이 기도하는지 알겠, 알, 열두 명.
열두 명, 열두 명.
또 신영철 친구는 몇 명인 것 같아요?
열세 명.
열세 명. 예. 저때 한번 볼까요? 몇 명이 모인지 한번 볼까요? 약 백이십 명이 약 모이고 있었어요. 예. 예. 많은 수가 있잖아요. 이때 뭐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이제 제대로 믿고 예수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 약 백이십 명 정도 되었어요. 그들은 베드로가 인도하는 대로 가룟 유다 대신 또 다른 제자를 뽑고 끝까지 뜨겁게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이때 저 모인 곳이 어디냐면 자, 다락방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다락방하고 이스라엘 생각하는 다락방은 좀 달라요. 우리는 다락방 하면 좀 높은 데 있고 좁은 방이고 조금 어두컴컴한 방이다 생각하겠지만 이스라엘에서는 다락방은요, 그냥 우리가 보는 상황보다 조금 높은 곳에 있는 큰 방을 다락방이라고 말하고 하고 있는데 그 다락방에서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뜨겁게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다음 볼까요? 바로 언제 기도했냐면 오순절 때 기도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 오순절은 초막절, 유월절과 함께 바로 유대인들이 지키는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삼 대 절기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밀추수의 첫 열매를 바로 기념하면서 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하나님은 함께 모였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드리는 오순절 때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답니다. 근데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한번 볼까요? 갑자기 회오리 바람 같은 바람이 불더니 머리에 뭐가, 뭐가, 뭐가 보여요? 지금 우리 친구들? 네, 불이 붙어요. 맞죠? 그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을 눈앞에 보면서 성령님께서 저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저기서 기도하고 있는 많은 예수님의 제자분들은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느끼게 되었고 각자 사는 곳에 말로 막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많은 은혜를 받게 되었고, 바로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바로 제자들에게 찾아온 것이랍니다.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막 뜨겁게 기도받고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자, 막 눈물도 흘리고 땀도 흘리고, 맞죠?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 받은 사람들이 막 사람들이 놀라고 있어요. 맞죠? 놀라고 있으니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야 막 깜짝 당하고 있을 때 모두 저 사람들은요 가난한 출신이었고 모든 것을 배운 것이 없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서 막 놀랐어요. 저 사람들은 외국어를 배운 적도 없는데 각각 다른 나라 말로 막 말도 하고 그 말로 기도도 하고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놀란 거에서 놀라고 오해를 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한 행동은 뭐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겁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여러 곳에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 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했고 끝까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용기 있게 전하는 사람들이 되었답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니까 세 명 표정이 어때요? 막 화가 나 있고 약간 뜰뜰하죠. 예. 자기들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예수님 말씀 전하니까 저렇게 화가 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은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말씀을 전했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 바로 우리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이 우리에게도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복음을 끝까지 전하라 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친구들은 두려워하거나 슬퍼하지 않고 말씀을 끝까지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네, 다음 보여주세요. 예. 네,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합을 깨뜨려 옥합을 깨뜨려 주님 발 앞에 향기로운 예물 드린 것처럼 나의 정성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하여서 저희들 죄가 다 씻기고 천국 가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저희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저희들이 담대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그러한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셔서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 마음과 뜻을 모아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드려지는 예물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져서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고 또한 많은 몸의 아픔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자들, 그리고 주님 말씀이 필요한 곳에 꼭 전할 수 있는 예물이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기쁘시게 받으시고 또한 드린 손길 위에 복 내려주셔서 더 큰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종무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 아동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샬롬 친구들 반갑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충성교회 충성교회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번 주도 어, 집에서만 있었죠. 그런데 이번 주에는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이라서 오늘 선생님하고 목사님하고 우리 친구들 가정으로 심방 가서 다 만났죠. 너무 반가웠어요. 자, 어, 예배 드리지는 못해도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유튜브를 켜서 예배를 드리는 인증샷을 찍어서 목사님 전화번호로 인증샷 보내주세요. 그러면 멋진 선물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다른 광고는 없고요. 이제 개학을 할 것 같아요. 개학하면 우리 교회에서도 개학을 합니다. 교회도 예배 드리러 나올 수 있겠어요. 어, 우리 친구들 지금 마음이 집에만 있어서 답답할 텐데 교회도 나오고 싶죠? 선생님도 친구들 만나고 싶답니다. 자, 만나는 날까지 우리 예배 잘 드리고 오늘 오순절 성령님에 대해서 배웠죠. 성령님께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 <laughs>
샬롬.